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일 급 기밀 건강정보입니다. 유방암은 우리나라 여성에게 발생하는 암 중에서 가장 흔한 암으로 환자 수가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한 해도 빠지지 않고 증가하고 있으며 이천십팔 년 국가암 등록 통계에 따르면 여성 암 환자 다섯 명 중 한 명이 유방암 환자로 밝혀졌습니다. 한 외과 교수는 유방암 환자가 급증하는 원인으로는 서구화된 식습관과 비만, 그리고 출산율 저하로 여성 호르몬에 노출되는 기간이 늘어나는 등 환경적 요인이 유방암 발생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많은 전문가들은 유방암의 위험을 증가시키는 이 음식들을 피하라고 밝혔는데요. 오늘은 어떤 음식들이 유방암을 악화시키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적색육 및 가공육. 적색육은 붉은 고기로 돼지고기, 소고기 등이 있으며 유방암 발병과 밀접한 동물성 지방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 일주일에 오백 그램 이상 섭취 시 체내에 누적되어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특히 햄과 소시지, 베이컨 등 적색육을 한 번 더 가공한 식품은 세계보건기구에서 담배와 석연처럼 일 급 발암물질로 지정했으며 가공육 보존제로 사용하는 아질산염과 적색육에 존재하는 아민과 결합했을 때 발암 촉진 물질인 니트로사민을 생성한다고 합니다. 또한 고온에서 조리 시 카시노젠이라는 발암물질도 함께 생성됩니다. 적색육과 가공육은 최대한 피하는 것이 좋지만 드실 경우에는 물에 삶아 드시는 것이 좋고 조리된 적색육은 일주일에 오백 그램 이하, 하루 최대 백오십 그램 이하로 섭취량을 조절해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술. 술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많은 연구들에서 유방암의 위험성을 올리는 식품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독일 의과대학의 헬무트 자이츠 박사는 알코올 섭취량과 유방암의 관계를 연구한 논문 백십삼 편을 종합 분석한 결과 술을 하루 한 잔 정도 마시는 것도 유방암 위험을 오 퍼센트 상승시키며 술을 하루 세 잔 이상 마시면 유방암 위험은 최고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폐경 후 여성인 경우 유방암에 걸릴 위험성이 더 높다고 알려졌는데요. 일주일에 세 번 이상 술을 드신 여성분들은 한 번도 안 드신 여성에 비해 유방암의 발생률이 십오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술을 먹는 횟수가 일일 증가할 때마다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십 퍼센트씩 증가한다고 합니다. 술이 유방암 위험을 높이는 이유는 음주 후 간에서 알코올을 분해하는 과정에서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 분비량이 증가하기 때문인데요. 에스트로겐은 여성성을 지켜주는 중요한 호르몬이지만 호르몬 양이 지나치게 많아지거나 호르몬에 노출되는 기간이 길어질수록 유선 조직을 자극해 유방암 발생 위험이 증가합니다. 만약 지속적인 음주로 유방암에 걸리게 되면 여성의 가슴을 잃는다는 상실감 때문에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우울증을 겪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방암 걱정이 있으신 분들은 발병 확률이 증가하는 요소인 술은 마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가당.
가당은 탄산음료와 과일 주스 음료에 많이 들어있는데요. 가당이 많이 들어있는 음료를 지속적으로 섭취할 경우 유방암의 발생과 높은 연관성이 있다는 것이 연구로 밝혀졌습니다. 미국 암연구협회에서는 유방암 환자 구백이십칠 명을 십구 년 동안 추적 조사했더니 일주일에 오 회 이상 가당 음료를 섭취한 사람이 유방암으로 사망할 위험이 팔십오 퍼센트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당 음료가 암 발생을 비롯해 사망 위험을 높이는 이유는 다양한데요. 음료의 당이 체내 호르몬 반응을 교란시키는 것이 대표적 원인으로 꼽힙니다. 또한 체내의 당 수치가 높아지면 이를 처리하기 위해 인슐린 호르몬 분비량이 늘어나고 늘어난 인슐린이 암세포가 분열 성장하도록 자극하므로 가당이 많이 함유된 음료는 섭취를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튀긴 음식. 튀긴 음식이 좋지 않은 이유는 트랜스 지방 때문인데요. 트랜스 지방은 여러 암 중에서 특히 유방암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프랑스 국립과학연구소에서 여성 이만 오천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생활식습관 조사에 따르면 트랜스 지방 섭취가 많을수록 유방암 위험이 높았다고 밝혔는데요. 연구팀은 트랜스 지방 섭취량 상위 그룹은 하위 그룹에 비해 유방암 위험이 두 배 가까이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트랜스 지방은 주로 치킨, 빵, 과자를 바삭하게 만들기 위해 식물성 기름을 가공할 때 생성됩니다. 이 외에도 도넛, 팝콘, 케이크, 라면 등 다양한 가공식품의 원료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변에서 쉽게 섭취가 가능한 트랜스 지방은 오랜 기간 몸에 축적되어 유방암 발생 위험을 높이기 때문에 최대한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대사회를 살아가며 유방암을 악화시키는 음식을 아예 안 먹기는 어렵겠지만 적당한 조리 방법으로 적정량을 드시면서 건강한 삶을 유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더욱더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면 채널을 운영하는데 큰 보탬이 됩니다. 감사합니다.